하자마자 얼굴 라인 변화가 바로 나타납니다. 전후 사진을 찍어보면 시술 직후 쫙 올라간 예쁜 얼굴 라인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닥터드림입니다. 노화로 인해 달라지는 얼굴선과 탄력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병원에 오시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레이저랑 실이랑 어떤 게 나은지입니다. 피부 레이저와 실리프팅은 둘 다 조직에 손상을 주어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는 방법이지만 각각의 시술은 고유의 방식으로 작용하고 효과는 개인의 피부 상태와 원하는 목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각 시술의 특징과 장단점을 비교하여 어느 것이 더 효과적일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탄력 레이저입니다. 탄력 레이저는 열에너지를 피부의 특정층에 전달하여 미세한 손상을 일으킵니다. 이 손상된 부위를 스스로 치유하기 위해 콜라겐 생성이 유도됩니다. 레이저의 장점은 피부 재생으로 피부 탄력이 증가하고 레이저의 강도와 수에 따라 회복기간 조절이 가능하고 개선되는 양 조절이 가능합니다. 레이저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전반적인 피부톤 및 질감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 마취가 따로 필요 없고 간단히 마취크림으로 시술이 이루어져서 시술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시술 시 통증이 있을 수 있고 레이저로 열 손상을 받은 피부 내부에서 서서히 콜라겐을 생성하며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시술 직후는 효과가 없고 한 달쯤 후부터 서서히 효과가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또 아무래도 미세한 손상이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강력한 피부 리프팅 효과가 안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쉽게 예를 들면 젤 네일을 하면 강력하게 오래가지만 매니큐어만 하면 며칠 가지 않아서 네일샵을 자주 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과 비슷합니다. 또 샷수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효과가 그리 길지 않다는 점입니다. 강한 샷으로 맞으면 일 년 정도 간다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개인차가 있는 편이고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기간은 더 짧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이저만으로 탄력 유지를 하시려면 일 년에 한두 번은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다 오래가는 지속력과 효과를 위해서 실리프팅과 병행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실리프팅은 피부 봉합에 쓰는 녹는 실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일 차적으로 물리적으로 조직을 리프팅하고 이 차적으로 실이 들어가며 생긴 상처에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합니다. 요즘은 다양한 종류의 실이 많이 출시되어서 녹는 실 겉에 콜라겐을 발라 피부 속에서 조직을 자극하여 콜라겐 생성과 피부 탄력 회복을 더 확실하게 하는 실도 있고, 먹는 캡슐처럼 몸 안에서 녹는 캡슐 안에 콜라겐 파우더를 넣어 내 몸에서 만드는 콜라겐과 합쳐지면서 두세 배의 콜라겐을 만드는 실까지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실리프팅의 장점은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입니다. 실을 통해 피부 조직을 직접 당겨 올리기 때문에 하자마자 얼굴 라인 변화가 바로 나타납니다. 전후 사진을 찍어보면 시술 직후 쫙 올라간 예쁜 얼굴 라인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긴 지속력입니다. 레이저가 열 에너지로 미세한 손상을 낸다면 실은 실이 들어가면서 조직에 직접적으로 상처를 내기 때문에 콜라겐 생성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생성되는 양도 굉장히 많아 지속기간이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비침습적 시술이라는 점에서 피부 절개가 필요 없어 시술 시간이 한 시간 내외로 짧아 직장인들은 점심시간에 와서 받고 가시기도 합니다. 단점은 실 삽입에 따른 통증이나 불편함이 며칠 있을 수 있고 개인차가 있지만 멍이나 붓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 감염이나 염증의 위험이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한 약을 며칠 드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어느 시술이 더 효과적인지는 개인의 피부 상태와 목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레이저와 실리프팅 모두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여 피부 개선에 기여하지만 각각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적절한 시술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고 간편함이 우선이라면 레이저가 낫고, 오래가고 확실한 효과를 원한다면 실리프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탄력 있는 얼굴선을 만들어드리는 드림캐쳐 닥터 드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